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운전석 쪽에 시트에서 잡소리가 나가지고 그걸 좀 as 좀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정보 공유 차원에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시트 쪽에서 잡소리가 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뭐 네이버나 유튜브를 이렇게 찾아봤는데, 어, 시트에서 소리가 나는 원인은 이런 접촉면, 접촉 부위, 이 뒷자리에도 있어요. 접촉 부위가. 이런 접촉 부위에서도 소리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쪽은 아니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바세린 같은 거 이런 그런 거를 발라주면은 조치가 된다고 하는데 일단 그렇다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앉아 있을 때 지금 수리가 되기 전에 그 소음을 찍어 놓으면 좋은데 제가 못 찍었어요. 어떤 소리가 나냐면 이 등판 쪽에서 가죽이 비벼질 때 나는 소리 있잖아요. 우리가 가죽 소파 같은 데 앉으면은 뿌드득 뿌드득 소리 나죠. 그런 소리가 이런데 등이 움직일 때마다 났습니다. 이런 소리요. 들리시나요? 이거보다 훨씬 소리가 크게 났어요. 이런 데가 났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치가 된 상태인데, 만약에 소리가 나면은 이 안쪽에 이제 가죽이라든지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맞닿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안쪽에. 그 부위에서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수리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 안쪽에다가 부직포 같은 거를 붙여가지고 소리가 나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하여튼 그렇게 수리를 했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소리가 나면은 그냥 놔두지 마시고 as 기간 내에는 부지런히 가셔가지고 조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